있는데요. 이번 주 고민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네, 이번 주 고민 말씀드릴게요. 이번 주 고민은요, A냐 B냐에 대한 고민이에요. 이분은 아, 헤헤헤님이 남겨주셨는데요.
예.
구십오 년생 여자이고요. 사 년제 중상위권 인서울대학 졸업, 이런 건 안 써주셔도 됩니다. 육 개월 이상 패션 브랜드에서 인턴 후에 상반기 대기업에 지원을 했지만 그 지금 인적성 탈락하는 바람에 정직원은 안 되고 인턴 제안을 두 군데서 동시에 합격을 했다고 해요.
대기업에서?
네네네.
음,
그래서 지금 고민 중이신데 한 곳은 국내 대기업 중 하나, 그 해외 패션 브랜드 영업 엠디 자리고 사 개월 직무랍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합격한 곳은 외국계 소셜 커머스의 대기업 마케팅 부서 계약직이라고 합니다.
음,
여기는 일 년 계약 후 추가 검토는 가능하나 정직원은 안 된다는 걸 사전에 통보받았다고 합니다.
음. 영업 엠디는 그럼 정규직 전환이 가능한 거예요?
아니요. 둘 다 전환이 불가능한 자리인데 영업 엠디는 사 개월, 그다음에 어, 소셜 커머스는 일 개월, 일 년 이하로, 어, 이제 계약을 하기로 했다고 해요.
어, 인턴만? 네. 네네네.
그래서 이 두 가지 중에서 이제 고민을 하고 계신데 이분의 그, 어, 목표는 사실은 그, 어, 다시 끊어주세요. 목표를 안 써놨네. 씨.
그러니까 대학 사 년제 이런 것만 써놓고
음,
음, 계속할게요.
아무것도 없.
자, 두 곳 모두 정규직 전환은 불가능한 동일 조건에서 어느 곳을 선택해서 경력을 쌓을지 결정이 어렵습니다. 두 군데 중에서 한 군데를 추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라고 남겨주셨어요.
아니, 근데 본인이 하고 싶은 직무가 있을 텐데.
맞아요.
헤헤헤님이 그걸 안 써주셨어요.
어, 그게 제일
그게 가장 중요한
<laughs>
예, 예.
중요하잖아요.
포인트인데.
네, 뭐 이런 거죠. 네.
아니, 그러니까 그걸 뭐, 저 내용이 좀 부족하니까 그건 이제 차치하고, 어, 이 두 곳만 놓고 봤을 때 패션, 아, 근데 영업 엠디, 마케팅, <laughs> 이게, 이게
네, 네네.
너무 다
좀 나와줘야 되는데,
네.
어, 사실은 이거는 그 둘 중에 하나를 그 색깔이 너무 달라서 하나는 오프라인 위주의 어떤 비즈니스 영업 엠디를 할 것이냐, 아니면 자기 커리어를 그 아이티 쪽으로 해서 온라인 커머스 쪽으로 갈 것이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문제이거든요.
어, 이게 좀 애매하긴 하네. 예. 음, 예.
어쨌든 한 곳은 사 개월이고 한 곳은 일 년인데 이, 이 상황에 사실 취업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취업을 먼저 해놓고 판단을 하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음.
음.
어떤 판단을 하는 게 옳은지에 대한 그 조언을 좀 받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 두 개만 놓고 보면 지금 영업 엠디는 사 개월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이제 칠월 말이니까 팔월부터 들어간다고 치면, 그렇죠?
팔, 구, 십, 십일. 올해 안에 끝나네.
팔, 구, 십, 십일 그리고 시간이 조금 더 있으면 십이월까지 끝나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이천십팔 년도 하반기 공채는 끝났습니다.
아.
그리고 내년 이천십구 년 상반기 공채가 이월부터 시작이 되는데 그때를 한번 노려보는 게 어떨까. 한, 한두 달 정도 시간이 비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취업 준비를 빡세게 좀 해가지고, 어, 지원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음, 이 밑에 조그맣게 써있네. 대기업 공채 신입으로 지원하고 싶다고 하는데 그 기간을 이걸 하면서 버텼으면 좋겠는데 무얼 하면서 버텼으면 좋겠냐. 이 말이네요. 음.
그러니까요. 본, 본인
음.
뭐 그냥 답 나왔네.
직무가 좀 안 나왔는데.
<laughs>
예.
<laughs> 아,
음.
답은 벌써
약간 스, 스펙
그래요.
나왔네.
자랑하려고 답 잡으신 거 아니야?
지금, 지금 이분은 둘, 굉장히 좋은 두 군데 중에서 어떤 걸 했으면 좋겠냐라고 자랑을 하시면서, 어,
음.
그러니까 목표가 뚜렷한데 뭐 목표가 뚜렷하면 그걸 가야지.
음.
다음 공채 시즌까지 기다리는 짧은 그 영업 엠디 사 개월 동안 하는 게 제일, 제일 뭐
지금 아까 말씀하셨지만 공채 시즌이 끝난 상황인가 봐요, 지금이.
예.
음, 다음 공채 시즌 기다려야죠.
그러니까 일 년이면, 일 년이면 또 이제 팔월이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팔월이니까 상반기는 버린다고 생각하셔야 되니까.
음.
그러면 짧은 단기로 가야 된다는 그렇죠, 전략을.
영업 엠디 사 개월, 어,
예.
목표가 뚜렷하니까.
이곳으로 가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음.
뚱까롱 어때요?
뭐 반박할 수 있나?
<laughs> 다른 의견은 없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뭐, 그러니까 대기업에 입사하시는 게 목표시고 어떤 업무를 하고 싶다고는 말씀을 안 하셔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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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대기업에 입사가 목표시면 단기로 하셔야죠.
알았어요.
음.
화는 내지 마시고. <laughs>
그죠. 뭐 이런 고민은 그냥 간단하게 넘기고 잠깐 작은 고민 하나 더 있는데, 아, 여기까지.
아니에요. 나중에, 나중에 조금 더 좋은, 좋은 고민을 준비해 주세요.
그래요.
예. 안 그래도 지금 시간 없는데 이상한 고민 가지고 와가지고요.
알겠습니다.
아, 지난주에 안 나오더니 지금 전혀.
아, 아, 내가 지금
떨어졌어요.
감 떨어졌어 진짜.
아니,
세 번, 세 번째 고민을 할 걸. 아, 아, 미안해, 미안해.
방송쟁이 방송쟁이 내가 그렇게 칭찬을 해줬더니 지금 이 판을 치고 있어요.
미안해.
이 귀한 시간에 지금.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강타키의 고민타 여기까지였습니다. 이번 시간은요. 예쁜 누나 <laughs> 하 다 들어갔어 좀. 아, 이번 시간은요. 어, 예쁜 누나가 전해주는 마케팅 이야기 시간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니 내가 소개를 하면 <laughs>
미오미오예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 저거 사실 미오미오 그 컷이 제일 잘 나왔어.
이거 들어간 거 아니에요?
한 번도 써먹지 못했어 근데.
어, 그거 요번에 써먹으면 되겠네.
아, 어.
어. 자, 이번 주 예쁜 누나가 전해주는 마케팅 이야기 주제가 뭔가요?
네, 지난번에 잠깐 한번 돌아왔었죠. 브랜드 평판, 네, 랭킹에 대해서 이번에는 이 보이그룹
네.
오!
그리고 여자 <laughs> 아이돌 그룹에 대한 브랜드 평판이
뭐야? <laughs>
음,
칠월께 이제 나왔습니다. 올라왔습니다.
어, 보이그룹, 걸그룹 둘 다인가요?
네네.
어, 각각.
각각, 예, 남자 랭킹하고요. 여자 그룹 랭킹을 좀 말씀드리려고요.
음.
알겠습니다.
네. 한국기업 평판연구소에 올라온 내용이고요.
네, 이천십팔 년 칠월 데이터죠.
예.
자, 보이그룹 십 위부터 올라갈 계획입니다.
예, 계획대로 하세요.
<laughs> 네.
<laughs> 십 위 누군가요?
예, 십 위는 어, 에스엠 소속이죠. 엔시티.
음,
음.
예, 예.
엔시티.
자.
어, 아까 엔시티 나오지 않았나?
엔비에이의
엔비에이
네,
모델.
모델이라고?
네.
음,
아, 장해요.
음.
네. 자, 구 위 세븐틴.
오,
세븐틴.
예. 팔 위가 사실 저는 좀 놀랬습니다. 인피니트.
어,
음, 왜 놀랬어요?
예.
인피니티.
인피니트,
인피니트.
그건 차고.
인피니티.
<laughs>
<laughs> 아, 나 인피니트가 차인 줄 알았어.
아, 남자라서 너무 관심이 없으신 거죠.
없어요.
그렇죠.
예.
인피니티에 누가 있죠?
성규.
음.
성규. 어, 성규도 초면이네.
<laughs> 칠 위 위너.
그리고요.
어,
아시죠?
음,
네.
위너는 아시죠?
위너?
예, 위너. 육 위 뉴이스트 더블유.
어, W.
네.
어, 모르겠네요.
오 위, 오 위가 비투비.
오,
비투비는 알죠?
네.
비투비는,
육성재.
네, 네, 맞아요.
음,
예.
예, 티비제이 모델이기도 하죠.
그렇죠.
예.
나 도깨비라고 할 뻔했어.
하하. 아, 사 위는요?
<laughs>
삼 위는 엑소.
음.
예.
엑소.
음. 엑소가 사 위까지?
자, 이제 삼 위, 삼 위부터 가볼까요?
음.
삼 위.
아, 삼 위, 삼 위 좀 헷갈리는데.
어려울 것 같아요. 삼 위를 맞춰.
삼 위, 삼 위는 저, 제키 한번 나와야죠.
어?
뭐야, 에이치오티지.
에이치오티 일 위.
할아버지죠. 할아버지.
삼 위 누구예요?
삼 위는 샤이니.
아,
네.
오.
샤이니, 아.
아, 워너원 아니면 비티에스.
이 위. 하나만 꼽아요.
<laughs> 그 일, 일, 둘이 일일이겠지
<laughs> 네.
예.
뭐.
원어, 원어,
네.
와나원?
원어.
여기서 이제 서양이
이 위 워너원.
와나원은, 어,
네. 일 위는 단연,
변화 없구나.
비티에스.
네,
어, 변화가 없.
아,
비티에스.
비티에스예요?
네.
와.
뭐, 월등합니다.
어마어마하세요.
예, 참여자 수도 많고요.
음, 음,
예, 소통 지수도 너무 높고, 예, 이제 빅데이터 관, 네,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이제
네.
음.
다 랭킹을 했더라고요.
어, 이천십팔 년도 칠월 보이그룹 일 위는, 어, 비티에스가 차지를 했네요.
네.
네.
다음 달에도 궁금하긴 합니다. 이 순위를 누가 뒤집을지.
네. 또 뒤집을지.
예.
저는 별로 뭐, 누, 누가 뒤집어도
자, 빨리, 아니,
네, 관심 있는 거 하죠.
별로 관심이 없어요.
예, 예. 관심 있는 걸그룹 갈게요.
예.
예, 십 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십 위는요?
십 위는 러블리즈.
어,
러블리즈?
예. 그리고 구 위는 아이들.
어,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여자 아이들. 예.
아이들이란 그룹이 있어요?
네, 네, 네.
어,
가로치고 여자 아이들.
네. 네.
언니.
어.
찾아봐야겠네요.
아, 여기 좀 아저씨들 많은 것 같죠.
아, 정말 수준 안 맞아서 이야기
어떻게 하죠? 아,
아니, 근데 죄송한데
못하겠어.
네.
뚱카랑도 예전부터 계속 아저씨들이라고 하는데 저를 이 무리에 좀 엮지 마세요.
근데 누구,
앞자리가 달라요.
지금, 네.
누구보다 모르잖아요, 지금.
아니, 지금 너, 너 뭐라 그랬니?
아니, 아이들은 제가 공부하고 올게요.
<laughs>
<laughs>
예, 팔 위
음.
자, 팔 위는 여자친구,
한번 가봅시다.
음,
여자친구 알죠?
칠 위는 소녀시대,
어,
소녀시대도 알고.
육 위가 마마무.
음,
네.
마마무는 예, 알죠.
자, 오 위 어렵죠? 레드벨벳.
아,
레드벨벳.
빨간 맛.
사 위 모모랜드.
어,
음.
모모랜드?
네.
야.
삼 위가 조금 저한테 의외입니다.
많이 컸다? 오.
삼 위.
블랙핑크.
아잉, 엥.
에이오에이?
에이핑크?
오!
어, 에이핑크 맞아.
우와!
오!
오.
B급 인생!
<laughs>
B급 인생!
예.
누구보다
이 위.
음칠, 음칠. 예.
이 위.
에이오에이.
트와이스.
아, 어, 트와이스.
트와이스.
오, 트와이스.
난 트와이스가 일 등일 거라고
네.
어,
생각했는데.
일 위.
블랙핑크.
그쵸.
아, 맞, 역시.
블핑 일 위를 차지했고요.
와.
어, 에이오에이 아예 없구나.
음.
에이오에이가 이제 좀 안타깝게도 십일
그렇죠.
음, 아,
위에 지금 올라와 있어요.
<laughs> 그게 그렇게 안타까워요?
그랬구나.
아,
네, 아,
네.
모모랜드, 모모랜드 그 친구 그 누구죠?
안타깝네요. 주의, 주의.
예.
그, 그 친구 때문에 진짜 거기는.
아무래도 예, 인지도도 그렇고.
아,
근데 노래도 많이 떴죠.
맞아요.
예.
아 그래요.
네.
음, 알겠습니다. 보이그룹, 걸그룹의 어, 인지도 조사 <laughs> 해오셨는데, 요거 진짜 제 지난번에 그 남, 남자 여자.
네.